네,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7월 10일 장절부터 넷째 날 이제 막 30일 넘었는데요. 영상을 여러분께 잠깐 소개하고 잠깐 쉬겠습니다만 아마 이제 마지막 날이라는 것을 가지고 아마 영화처럼 영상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분에게는 좀 미안하지만 한번 여러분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영상을 만든 거기 때문에 그냥 마지막 날이 이렇게 올 수 있다라는 걸 이분이 만든 것 같습니다. 7분 17초짜리네요. 그렇다고 이분이 뭐 날짜를 계산하거나 뭐 그런 사람은 아닌데요. 그런 영상을 통해서 The Last Day라는 마지막 날 그렇게 하면서 영상을 7분 17초짜리로 만들었네요. 뭔가 급한 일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. 뭔가 특별한 일이 하늘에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마지막 날이라 그런 거죠. 사도행전 2장 7절에 요엘서 2장의 말씀을 인용했죠. 베드로 사도가 자녀들은 예언하고 늙은이들은 그죠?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본다 그 말입니다. 예루살렘 성전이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있죠. 이러한 세상의 사악한 자들은 또 계속해서 어둠의 세력들도 있고 또 베드로후서에는 모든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는 날이 온다. 예수님의 재림을 비웃는다 그 말입니다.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는 것처럼 느껴지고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죄의 역사로 시작된 인류 역사. 성경 전체를 아마 이분이 이렇게 잠깐 만들어 것 같습니다. 참 처참한 죄와 죽음과 사망의 역사죠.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한 걸 잃어버렸다. 노아 홍수를 잃어버린 이 세대라는 거죠. 이 노아 홍수가 이렇게 있어서 결국은 이 모든 것을 무시하다가 창세기 7장 17절에 40일간의 물이 덮으면서 노아의 방주는 떴죠. 불의한 사람들, 경건치 않은 모든 사람들 하나님께서 심판하기로 이제 동일한 하늘과 땅은 그저 간수한 바 됐다고 했지 않습니까? 해와 달이 모든 사인이 나타나고 주께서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이 한 가지 잊지 말라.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멸망받지 않고 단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한다. 그것이 하나님이 참으시는 진정한 의도라는 거지요. 그러나 노아의 때와 같이 도적같이 주께서 임한다. 하늘과 땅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그 가운데는 모든 것이 드러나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려니와. 이런 엄청난 심판은 영화의 모습이 아니라 언제든지 회개하지 않은 인류의 현실이 될 수밖에 없죠. 주의 날이 올 때 영화 같은 이 현실이, 영화 같은 이 심판이 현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주의 날이 심판의 날이 오면은 누가 견딜 수 있겠습니까? 과연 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에 설 수 있겠습니까? 이 불심판에. 우리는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. 더 낮아져야 할 것입니다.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인간 되심을 깊이 묵상하고 낮아져야 될 겁니다. 예수님을 더욱 사랑해야 될 겁니다.
I know.
이런 모든 것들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. 베드로후서 3장을 말하고 있네요. 이 모든 것이 이렇게 다 사라지고 뜨거운 불에 체질이 녹아지려니와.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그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다. 그 구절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있네요. 이 모든 우주 만물의 갤럭시, 이 엄청난 우주 만물 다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하신 것이죠. 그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를 우주 만물이 다 찬양하고 있습니다. 유독 사탄 마귀에게 속고 거짓 선지자와 사건들에게 속은 인생들만 예수님을 외면하고 있네요. 저 여러분들은 늘 예수님을 찬양하고 겸손해야 될 겁니다. 인생이 무엇입니까? 안개와 같은 인생? 잠깐 거칠 수밖에 없을 겁니다.
이 지구 전체는 새롭게 되어서 천년왕국이 오게 될 겁니다. 전혀 다르게 주님께서는 새롭게 하실 겁니다. 천년왕국은 반드시 오게 됩니다. 우리가 새 예루살렘 성에 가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의 모든 영광이 이 땅에 충만하고 주기도문의 그 기도가 응답되게 될 겁니다. 사탄 마귀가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갇힌 다음에 지구는 1000년 동안 천년왕국이 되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모시고 놀라운 시대가 펼쳐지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. 이런 모든 아픔과 심판이 지나가고 우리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통치하시게 될 겁니다. 모든 DNA와 모든 걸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부활의 몸, 변화의 몸, 영광의 몸을 받게 될 겁니다. 사랑하는 자들아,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장차 그가 나타나면 그와 같은 그대로 볼 것을 아는 것은 우리가 그대로 주님을 본다고 하면서 예수님과 같이 될 것을 나타냈어요. 요한일서 3장 2절입니다. 꼭 주님 안에서 살아서 주님을 만나는 모든 동역자들 되기를 바랍니다.